안녕하세요. 모두가 급하고 힘들 때 언제든 여러분의 건강한 금융을 책임지는 긴급대출입니다.
많은 분들이 여러 가지 이유로 급하게 현금이 부족하여 대출을 알아보시거나 주변 지인들에게 돈을 빌려야 하나 고민 중이실 텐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현금이 부족하신 상황에 돈을 빌리지 않고 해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니 영상 끝까지 시청 후 급하게 돈이 필요하신 상황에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살다 보면 현금이 필요하신 상황은 너무 많은 이유로 발생하는데요. 가장 많은 분들이 현금이 필요하신 경우는 급하게 돈이 빠져나가야 할 곳이 생겨나거나 급하게 현금을 사용하게 되어 생활비가 부족하신 상황이 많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만 기억하고 계시다면 언제든 유용하게 사용 가능하시니 꼭 끝까지 시청 후 급하게 돈이 필요하신 상황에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은 바로 핸드폰 소액결제 한도를 이용하여 급하게 돈이 필요하신 상황에 현금을 마련하는 방법입니다. 많은 분들이 핸드폰 소액결제 한도가 생소하실 텐데요. 핸드폰 소액결제 한도는 통신사에서 만 19세 이상의 성인분들에게 온라인에서 현금처럼 사용하실 수 있게 주어지는 온라인 결제 한도 중 한 가지로 신용점수가 아닌 통신점수를 토대로 주어지는 한도이기 때문에 신용점수가 낮더라도 소득이 없으시더라도 모두에게 주어지는 한도로 만 19세 이상의 성인분들이라면 누구나 이용 가능하십니다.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는 온라인에서 현금처럼 사용하실 수 있는 한도이기 때문에 꼭 현금이 필요하신 상황이 아닌 돈이 부족하신 상황에 배달 앱 또는 쿠팡 앱에서 결제하실 때도 결제 수단에 휴대폰 결제를 선택하여 현금처럼 사용 가능하십니다. 휴대폰 소액결제는 통신사에서 통신 점수를 토대로 주어지는 한도로 이용 후 이자가 발생하지 않으며 신용점수 하락 없으며 대출 이력 또한 남지 않기 때문에 돈이 부족하신 상황에 유용하게 사용 가능하신데요. 하지만 휴대폰 결제가 모든 곳에서 가능한 것이 아니니 휴대폰 결제가 불가능한 곳에서 현금이 필요하신 상황에 곤란하실 텐데요. 이러한 상황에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를 이용하여 현금을 마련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방법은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를 이용하여 상품권을 구매 후 정식 상품권 매입업체를 통하여 되판매하는 것인데요. 하지만 이 방법을 진행하실 때 한 가지 꼭 주의하셔야 하는 점이 있는데요. 바로 불법 업체를 이용하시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쉽게 다가갈 수 있는 방법이다 보니 불법 업체를 이용하게 되면 높은 수수료를 내거나 입금을 받지 못하는 사례가 번번하게 있다 보니 반드시 정식으로 등록된 업체에서 진행을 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무수히 많은 업체들이 생기며 정식 등록 업체를 찾는 것은 하늘의 별 따기인데요. 제가 고정 댓글에 정식으로 등록된 믿을 수 있는 상품권 매입업체 홈페이지 주소를 남겨드릴 테니 홈페이지 접속 후 카카오톡이나 전화상담 중 편하신 방법으로 문의하시면 친절한 안내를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꼭 합법 업체로 안전하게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